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아주입니다. 전남 진도군에서 있었던 멧돼지 포획 영상을 함께 시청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전남 진도군 조도면 육동마을입니다. 이번 달 4월 6일 초에 멧돼지를 한 마리 잡았었는데요. 지금 4월 말이 돼가지고 멧돼지가 또 한 마리 잡혔습니다. 이번에는 고구마하고 비강을 넣어놨었거든요. 먹이로. 근데 고구마는 이제 좀 시간이 돼서 썩고, 이제 비강 쌀 겨죠. 그걸 해놨는데, 어제 제가 오후에 왔었는데 어제는 전혀 멧돼지가 없었는데 오늘 새벽에 멧돼지가 들어와서 잡혀 있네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주 포획틀이고요. 지금 이걸로 지금 여러 마리 좀 잡고 있습니다. 저번에 그 양봉 피해를 봤던 자 그곳인데, 보시면 이 벌통을 또 엎어놨죠. 이래서 이렇게 피해가 큽니다. 지금 이 녀석이 성이 엄청 나 있어요 지금. 자, 그죠? 저번에 잡았던 사이즈랑 거의 비슷한 사이즈 같습니다. 아니, 저번은 좀 더 큰 것 같기도 하고요. 오늘은 수컷인지 암컷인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 걸린 지가 얼마 안 돼서 많이 화가 나 있어요. 지금 조심해야 됩니다. 포획기가 튼튼해서 나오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조금 위압감은 좀 들긴 합니다. 지금 먹을 게 없을 텐데 그래도 먹을 게 없어서 찾아서 내려온 것 같습니다. 이 시기에는 잘 안 내려오는데 이 시기에도 먹을 게 워낙 없다 보니까 지금 내려왔네요. 도망을 가보려고 하죠 지금. 물어 뜯어도 소용은 없고요.
자, 보시면 땅을 이렇게 다 헤집어 놨어요, 이 녀석들이. 지금 여기 이게 오늘 안개가 많이 꼈는데 해무가 많이 꼈습니다. 이 양봉 이렇게 많이 해요. 많이 하는데 얘네들이 먹이가 없다 보니까 이제 저렇게 양봉 벌통을 엎어놓고 그렇습니다. 자, 아주포획기. 뒤에 보니까 칡뿌리를 파먹기 위해서 이렇게 파놨네요, 멧돼지가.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지금 여기에 칡뿌리가 있었나 봐요. 또 그거를 파먹기 위해서 얘가 지금 그러다가 비강을 먹기 위해서 들어온 것 같습니다. 많이 화가 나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아주포획기 정말 성능도 좋고요. 유지비용도 따로 들지 않고 먹이만 잘 넣어놓으면 멧돼지는 잘 잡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아주입니다. 전남 진도군에서 있었던 멧돼지 포획 영상을 함께 시청하시겠습니다. 포획 장소는 전남 진도군 조도면 육동리입니다. 포획 허가 시 피해 작물은 고구마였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 전남 진도군 조도면이고요. 지금 아주 포획틀에 멧돼지가 지금 잡혀서 지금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보시면 멧돼지가 한 마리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대략 중간 정도 사이즈고요. 지금 수컷 멧돼지로 보입니다. 지금 포획틀을 설치한 지금 기간은 대략적으로 한 달 반 정도 됐고요. 처음에는 비강을 넣어서 멧돼지를 이제 유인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비강이 이제 썩어버리고 비가 내려서 흘러내리고 없어가지고 고구마를 넣어놨습니다. 근데 고구마를 넣어놓은 지가 거의 한 달이 됐고요. 아마 많이 썩어서 좀 없었을 텐데 그걸 먹으러 들어간 것 같습니다. 현재 여기는 보시면 양봉을 하는 곳입니다. 근데 이 양봉하는 지역에 곳에 지금 멧돼지가 이렇게 땅을 파헤쳐 놨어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멧돼지가 다 땅을 파헤쳐 놓고 이 양봉하는 것도 다 지금 엎어놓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걸 잡기 위해서 제가 포획틀을 설치한 지가 한 달 반 정도 됐고요. 고구마를 넣어놔서 확실히 그거의 효과가 컸던 것 같습니다. 지금 되게 사나운데요.
지금 나가려고 지금 바닥 철망을 물어 뜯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갈 수가 없겠죠. 정말 튼튼하고 좋습니다. 그 전에 다른 포획틀도 써봤지만 아주 포획틀처럼 좋은 포획틀은 없는 것 같습니다. 견고하고 가볍고 이동이 편합니다. 그리고 한번 들어가면 빠져나올 수가 없죠. 전에 저거의 3배 사이즈도 잡아봤는데 끄떡없습니다. 나가려고 난리죠. 섬 지역인데 지금 섬이 주위에 되게 많습니다. 근데 그 많은 섬에 다 멧돼지가 지금 퍼졌어요. 그래서 지금 작물 피해랑 지금 좀 되게 심합니다. 이 포획틀 지원이 많이 되면 더 설치하고 싶은데 지원이 인당 하나밖에 안 돼서 그게 좀 아쉽긴 하네요. 헐! 멧돼지들이 습성이죠. 들어 올리는 거. 그냥 포획기 잠금장치 따면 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래 나갈 수가 없겠죠. 지금 섬 지역의 멧돼지 먹이로는 칡입니다. 칡. 멧돼지 주식이 거의 칡이거든요. 거의 이 섬에 칡이 많다 보니까 칡이란 칡 뿌리들은 다 지금 멧돼지 파먹고 있어요. 저희가 이 섬은 따로 경작을 하는 주식 주 업종의 작물이 많지가 않아서 멧돼지가 먹을 수 있는 작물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주식이 칡이 되는 것 같아요.
이상 전남 진도군 조도면에서 아주포획틀 이용한 멧돼지 포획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전남 진도군 조도면입니다. 지금 아주포획틀 설치하고 여름에 한번 포획을 한번 하고요. 이제 포획틀로 처음 잡아보는 건데 괜찮네요. 그 전에 이제 다른 포획틀도 있었는데 그 포획틀은 좀 대형이었어요. 사람이 움직일 수가 없는 상태였고 좀 잘 들어가지도 않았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되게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처음이긴 하지만 기간이 이제 설치한 기간이 얼마 안 되고도 불구하고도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보면 되게 멧돼지를 포획할 수 있는 활용도가 되게 높은 것 같아요. 17일 지금 어제 멧돼지 새끼 두 마리가 또 포획이 돼서 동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아주포획기를 설치를 한 지는 대략 한 4개월 정도 됐고요. 지금 아주 어린 새끼 개체 두 마리가 한동안 신경을 안 쓰다가 고구마를 넣어놨는데 지금 잡혔다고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큰 멧돼지, 수컷 멧돼지가 지금 걸려 있고요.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먹이로는 고구마, 썩은 고구마랑 호박을 넣어놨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설치해 여기 옮겨놓은 지가 거의 지금 한 달 됐는데 계속 멧돼지가 지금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바로 옆에 여기 멧돼지들이 목욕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옮겼는데 거의 한 달 동안 아예 안 들어가다가 지금 이제 들어가게 된 거고요. 지금 나오려고 지금 발버둥을 치는데 지금 포획틀이 워낙 튼튼해서 지금 멧돼지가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많이 지친 것 같은데 좀 많이 무섭기도 하고요. 지금 나오려고 되게 애를 쓰는데 이제 나가지는 못한 상황이고요. 가까이 접근하기가 좀 겁이 나서 접근을 못하고 있는데 지금 수컷입니다.
아주 포획틀이 굉장히 튼튼합니다. 가볍기도 하고요. 이제 위로 나가려고 그러는데 당연히 위로 갇혀있기 때문에 나갈 수가 없겠죠. 여기는 전남 진도군 조도면입니다.
아주 포획기에서 틀을 잘 만들어 가지고
완도의 성산도라고 하는 아주 작은 섬.
정부 보조금 등을 지원받아서
바닥에다 그 게사료를 뿌리고 고구마를 얹어놨어요.
아주 큰 놈이 잡혀서 전라북도 임실 간촌.
이게 피가 묻어도 상관이 없구만요. 또 들어옵니다. 작년에 2마리 잡고 올해 3마리째.
깜짝 놀랐어요. 어제 들어오니까 5월 5일에 왔다고.
발버둥은 치는데 지금 포획틀이 워낙 튼튼해서
부자가 티나고 겁난다.
짜증났다 지금.
잡았다. 축하 축하.
이틀 만에 돼지가 한 마리가 잡혔네요.
충북 옥천군 이원면.
페어트리 송 안에 돼지가 4마리가 들어가 있어. 와, 아, 이런 곳 처음 보네.
조달청 및 특허 등록, 보조사업 전문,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